대전 둔산동 맛집 찾으세요? 바로 여기 돈불낙입니다. 깔끔한 인테리어와 편리한 지하 주차장까지 완비. 돈불낙의 대표 메뉴 삼총사를 소개합니다. 돈불낙, 연탄불고기, 고추장불고기. 이 조합 못 참죠? 먼저 불향 가득한 연탄불고기와 얼큰 매콤 낙지볶음의 꿀조합 돈불낙. 불고기 한 점, 낙지 한 점 올려서 함께 즐겨보세요. 탱글탱글한 낙지의 식감이 정말 예술이에요. 다음은 미니화로에 따뜻하게 즐기는 연탄 불고기입니다. 점심 특선으로 단돈 10,000원에 혼밥 메뉴로도 강력 추천해요. 은은한 연탄향이 입맛을 확 돋웁니다. MZ들에게 인기 폭발. 달달 매콤한 고추장 불고기. 이거 하나면 밥 한 공기 순식간에 뚝딱이에요. 여럿이 왔다면 골고루 시켜서 다양하게 맛보는 걸 추천해요. 신선한 쌈채소는 필수죠. 상추에 고기랑 마늘 올려서 한 쌈, 향긋한 깨잎에 낙지 올려서 또 한 쌈, 밥까지 넣으면 완벽한 조합 완성. 구수한 청국장에 밥 비벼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따뜻한 미역국도 함께 나와요. 혼밥으로도 좋고 회식이나 모임 장소로도 최고. 돈불낙 대전 둔산동 직영점으로 오세요.